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P위성이란 기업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가총액 2451억짜리 회사이고요. 대주주가 대충 한 40, 한 3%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동사는 인공위성 및 인공위성 관련 부품, 위성통신 단말기의 제조 및 개발을 하고 있대요. 주요 고객은 UAE 두바이 소재 이동 위성통신 사업자인 트레이아라고 합니다. 이 친구가 계속 지금까지 동사로부터만 받고 있대요. 휴대폰, 위성 휴대폰 개발 생산 공급 계약이 되고 있대요. 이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 위성 관련 유저. 자, 올해 21년 10월 24일 날 누리호가 발사를 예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점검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예전에도 나로호랑 이렇게 발사를 했었죠. 자, 그때를 타겟으로 해가지고, 자, 기대감으로 항상 올렸습니다. 올리고 슈팅 날이나 슈팅 전날 이미 주가를 이제 피크를 치겠죠. 그러니까 뭐다? 그 전에 미리 한 숟갈 퍼먹고 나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얘네는 날씨 기상이 안 좋아가지고 연기 뭐 이런 식으로도 몇 번 합니다. 옛날에도 그랬어요. 누리호랑 이렇게 옛날 거 쏘는 거 찾아보면은 그러면은 빔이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실패를 했다 라고 하면은 더욱더 폭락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다? 그 전에 미리 한 숟갈 퍼먹고 기대감에 한 일주일이나 그 전에 한번 올라가겠죠. 한번 슈팅으로 그때 한 숟갈 퍼먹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길게 바라보지 마세요. 그렇게 이거 쏘고 나서 이제 달 탐사나 뭐 그런 거 계속 나올 거예요. 뭐 25년도 뭐 26년도 그때를 타겟으로 이제 또 목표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쭉 내리 깔다가 그때를 타겟으로 한번 다시 보면은 뭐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ap위성 우주선 추진 시스템 개발에 착수를 했대요. 26년도 개발을 완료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지위성 개조를 하는 추진력 개발을 나서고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관련이 있고요.
자, 최근에 8월 31일자 기사죠. 아이폰 13의 위성 기능 탑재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전망이 나와가지고 요런 주식들이 한 번씩 급등을 한 적이 있죠. 하필 요때 이렇게 기사를 냅니다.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예상이에요, 예상. 자, 그러면서 자, 이 친구는 5G랑 6G 통신기술 개발을 하고 있대요. 이렇게 위성에서 뭐 어떻게 쓰이려고 하나 봐요. 이런 식으로 위성 관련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홍남기 경제부 총리께서 자, 10기 이상 이렇게 공공위성을 개발하겠다. 10년간 이런 식으로 포부를 합니다. 위성 관련주 AP위성 이렇게 미래를 이렇게 홍남기 부총리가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100기 만들 수 있을까? 발사했을까? 그 중에 반절만이라도 발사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서 계속 5G, 6G 위성통신 이렇게 협업을 하면서 만들고 있다고, 이렇게 달 궤도선 탑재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자, ap위성 20일 국내 최초 중형 발사 사업 참여 강세 이런 식으로 2021년 3월 15일자 기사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발사체랑 위성 같이 이렇게 묶여서 가야 하죠. 자, 그럼 이 류장수 이분이 여기 ap위성 대주주거든요. 회장. 이 아리랑 1호 옛날에 처음에 쐈었죠. 그때 그 담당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이렇게 이쪽 우주 분야에서는 뭔가 잘 그 끝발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때 뭔가 머스크랑 쏘고 뭐 하면서 이렇게 한번 올라갔죠. 우주 관련주. 그리고 자, 벌써 이때가 1월달쯤이었어요. 1월달, 2월달. 자, 벌써 한 6개월 정도, 8개월인가? 6개월 정도 이렇게 조정을 보였죠. 떨어져 나갈 개미들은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살 개미들은 살하고 이런 식으로 버티고 있을 거예요. 6개월, 8개월 버틸 개미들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고점 대비 고점 한 22,000원에서 저점 한 12,000원, 거의 50% 가까이 한번 이렇게 떨어뜨리게 하면서 이렇게 유동성이 되게 심하게 나온 상태이고요. 이 주가가 지금 이렇게 삼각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고점은 이렇게 낮아지고 있고 저점은 이렇게 조금씩 비슷해지거나 이렇게 올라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 번, 두 번, 이제 세 번 정도 쳐주고 이쪽에서 이제 내려온 다음에 다시 여기서 반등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반등해서 전고점 여기를 10월 24일이니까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죠. 그 사이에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량도 이때 1, 2월 달에 터지고 난 뒤에 자, 쭉 죽였다가 다시 한번 저점에서 이제 50% 정도 떨어진 저점에서 한번 살짝 다시 거래량 들어오고 다시 올렸다가 다시 이 저점에서 다시 올려줍니다. 그동안 거래량이 다 죽어있죠. 그러면서 올리는 거예요. 누군가는 지금 이거를 가지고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16,500원에서 15,200원 사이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2차적으로는 15,200원에서 14,000원 사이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절 라인은 13,800원 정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주가가 오르면은 1차적으로 19,000원, 2차적으로는 22,000원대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나 아까도 말했듯이 발사가 연기가 되거나 가다가 폭파가 되거나 실패하고 아니면은 하면은 주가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10월 24일 이전에 이 안에가 슈팅을 이미 툭툭툭 이렇게 만약에 시나리오가 그렇게 된다면은 더 올라가서 여기서 이미 24일 이전에 다시 꼬꾸라질 겁니다. 그러니까 슈팅 한번 나올 때 한 숟가락만 퍼먹고 나오는 전략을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